다, 생닭. 밤, 마늘, 통마늘, 대추,
불린 찹쌀. 불린 찹쌀.
찹쌀, 각종 한약재, 전체샷.
동작노인 테레비.
안별이지. 똑같은 걸로 해야 돼. 일단 이왕 하는 건.
아니 선생님, 나도 오물인 거죠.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네, 시작합시다. 먼저 닭을 잡고, 네, 먼저 닭을 손질하겠습니다. 생닭에 이 똥꼬를 잘라서 버려주세요.
잠깐만. 미칠 것 같아. 여기에요?
응. 여기 안에 있는 내장을 다 이렇게 닦아주세요.
네? 아, 어떡해.
안에 손을 집어넣어가지고, 예, 이 안에 이게 나오기 시작해요.
손을 집어넣어요? 아, 나 어떡해. 뭐 안에 뭐 있는 거예요?
그럼 내장 이런 게 다 나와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짜면 안 돼?
응. 이렇게 이걸 이렇게 따면 안 되고 이 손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딱 이렇게 긁어야 돼요.
잠깐만. 아, 나 진짜 못하겠다, 나 이거는.
그리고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기.
아, 잠깐만.
응. 깨끗이 씻어주세요.
아! 뭐가 손이 나왔어. 아! 이거 빼요?
좋은 기분은 해주시고, 그럼 이렇게 내장이 다 나오죠.
아! 네.
응. 그래서 앞뒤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좀.
핏물 같은 이런 걸 다 빼내야 돼. 그래서 냄새가 안 나. 응. 세 스푼을 여기 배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세 스푼이요?
네.
이거 다리 이렇게 벌려야 돼요?
아니요, 안 벌려도 돼.
어떻게 놔요, 그럼?
<laughs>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실을 묶어도 되고, 그렇지 않고 여기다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끼워 넣어도 돼요.
얘 날개 펴는. 어떻게?
우리 칼집을 넣을까요, 그러면?
아, 네네네.
응.
어디를요?
칼로.
허벅지?
응. 네. 칼집을 이렇게 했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도 응, 응.
삼계탕 집에서 이렇게 한 것 같아.
황기 인삼이라고 해요. 응.
황기, 인삼, 각종 몸에 좋은 재료를 넣은 거죠?
응. 강제, 한약재. 예. 닭이 잠길 정도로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만든 삼계탕 직원들에게 맛을 평가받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단 닭을 한번 해체해볼까? 삼계탕을 보니 다시 배가 고파졌네. 군침이 도네. 내가 좋아하는 닭다리. 부드러운 속살. 연하다. 부드럽고 고소하다. 이 녀석을 소금을 찍어 먹어볼까? 역시 닭살은 소금이야. 이 맛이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는데요?
마늘도 맛있어.
진짜요?
느끼하지 않고 잘했는데? 살밥 맛있어요. 응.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오! 진짜로.
진짜로 맛있어. 진짜.
진짜 뭐 드셔보세요, 어서.
동작노인 테레비.